할렐루야. 전국의 불안으로 양극화가 극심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온전히 세워지고 이 땅에 주님의 평화가 온전히 임하기를 함께 기도하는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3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무너뜨린 이스라엘의 승전 소식은 가나안 족속들을 벌벌 떨게 만들었습니다. 곧 자신들도 여리고성과 아이성처럼 멸망당하게 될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 중 하나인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평화조약을 맺으려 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족속과는 화친을 맺지 않는 것을 알고 기브온 사람들은 낡은 옷과 배낭으로 갈아입은 후 먼 곳에서 온 족속이라고 속입니다. 기브온 족속이 자신들과 같은 처지라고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과 화친을 맺습니다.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되었을 때 기브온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거주하는 족속임을 알게 됩니다. 속은 것을 알고 당장 기브온을 칠 생각도 했지만 하나님 앞에서 맺은 조약을 어길 수 없어 그들을 받아주기로 결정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들어오게 된 기브온은 점점 중요한 역할들을 하게 됩니다. 우선 그들은 성전에서 나무를 패고 물을 기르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바벨론 포로 시기가 끝난 후 느헤미야와 함께 성벽을 재건하는 일에 앞장섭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빼앗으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비록 심판당할 가나안 족속이었지만 하나님의 이름 앞에 엎드리고 구원을 구할 때 하나님은 그들도 구원의 반열에 들게 해주셨습니다. 우리도 기브온 사람들처럼 죄 많은 존재이지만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주님의 이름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외치며 자신의 딸을 구해달라고 외치던 이방 여인을 주님은 외면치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나님은 자신을 찾고 구하는 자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구원 되시는 주님의 이름 앞에 나아가 마음의 소원을 아뢰므로 삶 속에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기브온 사람들처럼 삶의 구원이 어디에 있는지 분명히 알고 주님께 나아가는 자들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를 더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이해하고 섬김으로 화평을 만들어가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